전체적인 총평은 시티베스트보단 뉴시티의 점수를 백 점 더 드립니다. 이거 딸키고, 네, 딸키고, 쟤는 스마트키고, 딸키와 스마트키. 그리고 어, 모양도 좀 그래요. 베스트. 연비 향상을 위해서 저렇게 전자식 인젝션이 들어갔다는. 연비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한 삼십팔에서 사십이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상 어제 사천 원 놓고 지금 백 킬로미터 타고 있으니까 엄청 좋아요. 엄청까지는 아니고 그냥 신차라 그런지 뭐 연비는 뭐 빵빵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아유, 뉴시티 타고 형 참 불쌍하다. 불쌍해. 아유. 돈 많이 버시고 이거 내 다음 달에 백에 파실 것 같은데 백에 파실라면 저한테 파세요. 여기까지.